내 이 왼쪽 사이드 미러에 보여서는 안 되는 무언가 이상한 물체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폭발을 한 거예요. 어머나! 짜자자자자자자! 화내려고 내렸어. 근데 아저씨가 막 머리카락도 여기만 나셔가지고 아, 씨, 이거 미사일이잖아! <laughs> 아, 근데 저거 진짜 X나 억울했어. 아니, 저게 어떤 사고였냐면 이렇게 생겼어. 서킷이 이렇게 생겼어. 일단 이걸 설명을 해야 돼. 진행 방향 이 방향입니다. 이 방향 아니에요. 이 방향이에요. 이, 이 방향 위로 올라가는 방향이야. 아, 근데 자동차를 안 좋아하는 애들은 지금 내 설명을 별로 듣고 싶지 않아 할 수 있겠다. 근데 님들 운전면허 나중에 따실 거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달리실 거잖아요. 그때 이제 강변북로나 올림픽대로나 갓길로 빠져나가는 길이 있어. 그런 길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꼭다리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돌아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도로들이 다 이렇게 나가게. 여기로 이렇게 나가잖아. 이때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내가 제일 빠르게 탈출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상식적으로 니네들이 생각했을 때 이렇게 가는 차가 빠르겠니? 이렇게 가는 차가 빠르겠니? 이렇게 가는 차가 빠르겠니? 이렇게 가는 차가 빠르겠니? 어, 내가 내 그림 그렸는데도 내가 못 알아보겠네. 사 번, 네 번째, 네, 사, 마지막 답변 주셨는데 네, 맞습니다. 아웃! 아웃라인 따다가 in으로 갔다가 아웃으로 빠져나가는 게 제일 이렇게 가야지. 이게 여기를 제일 빠르게 빠져나가는 방법이야. 그러면 지금 레이스 중이야. 지금 지금 레이스 하고 있어. 그럼 내가 이 차, 내가 이게 내 차야. 이 라인을 따라가고 있어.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어. 근데 이제 여기에 자동차에 뭐가 있어요? 사이드 미러가 있죠. 이렇게 사이드 미러. 한 이쯤 왔는데 뭔가 이상한 거야. 내 이 왼쪽 사이드 미러에 보여서는 안 되는 무언가 이상한 물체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신을 차려보니까 여기에 차가 있는 거야. 여기에 차가 왜 있어? 이게 범퍼카야, 레이스야. 이 차가 왜 있냐고, 레이스 중인데. 다 이렇게 다 쫓아오고 있었는데 내 뒤에 차량들 다 이렇게 쫓아오고 있는데 다 이 방향으로 가가지고 다 이, 이, 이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이분이 여기서 갑자기, 아니 자 생각을 해봐. 자 여기 라인을 타고 와. 그러면 얘가 어딜 갈 것 같니? 우주로 나가는 거예요. 그냥 이대로. 상식적으로 라인이 속도라는 게 있잖아. 이걸 여기서 갑자기 멈출 수 있겠어? 이 라인을 타는 이런 차가 여기서 속도를 다 줄일 수 있겠냐고. 못 줄인다고. 백에 구십구는 못 줄이고 여기로 튕겨져 나간다고. 근데 나의 이, 이, 이 사이드 미러로 이 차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어머나, 근데 이미 나는 내 차엔 속도가 붙어있고 멈출 수가 없어. 나는 나는 나한테 선택지가 없어. 여기 왔어. 근데 이 차도 여기 왔어. 그러니까 여기서 폭발을 한 거예요. 어머나! 짜자자자자자자! 그래서 여기서 차가 날라가가지고 내 차도 막 여길로 날라가고 이 차는 저길로 날라가고 이 차 막 에어백 터져가지고 막 얘는 막 대갈통 커져져 있고 내 차는 막 여기 찌그러져가지고 호빵 마냥 여기 없고 바퀴는 막 어, 열심히 어떻게든 막 지도 자동차라고 한번 달려 있어 보려고 대충 달려 있고 왼쪽 다리는 좀 달려 있고 상태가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게 억울하겠냐고 안 억울하겠냐고요. 아니 여기에 차가 왜 있냐고. 이거는 미사일이지. 앞을 잘 가고 있는데 그냥 미사일이 와가지고 여기를 갖다 때려 박은 거야. 이거 피할 수가 없어. 이거 서킷에서. 그래서 내가 이날 차에서 사고가 난 다음에 여기서 내렸어. 내려서 아 이건 진짜 존나게 짜증나는 거야. 이거 뽀구미예요. 목주름 있어. 이거 뽀구미야 나야. 근데 이거는 내가 진짜로 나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진짜 아저씨 내 이 아저씨 이해가 안 가가지고 내 이 아저씨한테는 진짜 화를 내야겠는 거예요. 아 장교 유서지만 이건 진짜 내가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아니 왜냐면 차 한 대가 이게 이렇게 한 번 부수면은 내가 뭐 뚝딱 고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이게 비싸잖아 자동차가. 화가 나는 거야. 아, 여기 막 초사이언으로 변신해가지고 <laughs> 내 이 아저씨를 진짜 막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 차를 꽝! 꽝 닫으면서 내려가지고 아 진짜 왜 그렇게 하세요? 막 이러면서 막 화를 낼라 했어. 아 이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그렇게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아 같이 죽자는 거예요? 뭐예요? 막 이렇게 말하려고 그러는데 하, 이 얘기는 제가 천합니다. 이 차에서 이 아저씨가 내렸어요. 아 이런 말 참 그렇지만 하, 이분이 머리카락이 이렇게나 계시는 거야. 아, 이, 이거 내가 지금 과장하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웃기려고 하는 말이 아니고요. 진짜예요. 내렸어. 내가 이제 막 화가 나가지고 아, 아저씨야 그렇게 타시면 어떡해요! 막 이렇게 막 화내려고 내렸어. 근데 아저씨가 막 울상으로 울상으로 막 이러고 있는데 막 머리카락도 여기만 나셔가지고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여기가 반짝반짝 빛나고 계시는 거야. 아, 근데 내가 이분한테 어떻게 화를 내. 아, 인간적으로 내가 이, 이 빛나는, 그 지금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는 자기가 태양인 줄 알고 빛나는 이 이마를 보고 내가 화를 못 내겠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내려가, 내려가지고, 아, 이게 지금 불이 다 꺼졌어. 화가 가, 갑자기 다 풀렸어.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이 머리를 보는 순간 진짜 화가 많이 났었는데 이 머리를 보는 순간 불이 다 꺼졌어. 진짜로. 그래가지고 나도 갑자기 얼굴이 막 이렇게 돼, 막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 얼굴이. 근데 갑자기 내 얼굴이 갑자기 이 표정을 바꿨어. 차에서 내리자마자 한 말이 뭔지 알아? 어, 몸은 괜찮으세요?
몸은 좀 괜찮으세요? 아니 생각보다 연세가 좀 있으시더라고. 아 근데 좀 내가 좀 그렇잖아. 나 새파랗게 어린애가 이렇게 빛나시는 아저씨한테 내가 막 아 당신 미쳤어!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아 괜찮아요. 아 제가 너무 죄송합니다. 막 이러시는 거야 또.
제가 미스를 해가지고 죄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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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냥 추월하려고 그러신 줄 알고. 아씨 머리도 빛나는데 막 죄송하다고 하기까지 하시니까 내가 더 오히려 내가 막 차 안에서 막 아, 씨, 게 너무 죄송스러운 거야. 그래가지고 아 아니에요. 사람 안 다쳤으면 됐죠. 크게 다치신 데 없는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이러고 아 네, 아이 괜찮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뭐 집에 가면 되죠. <laughs> 가명사유 빛나는 머리. 그래가지고 약간 숙연해지더라고요. 아니 내가 이게 웃기려고 내가 이렇게 그린 게 아니야. 근데 약간 오십 대 초반이신 것 같았는데 머리가 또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빛이 또 이렇게 나시니까 내가 이거를 하기가 조금 나도 이제 내가 그렇게 막 잘 배운 애는 아니지만 그래가지고 이거를 아 이거는 참아야겠다. 여기서 화내면 <laughs> 되겠다. 카메라가 이렇게 많. 아 장난이고 카메라를 걱정할 그런 정신 없었고 나 이게 이 머리를 보니까 좀 참아지더라고요. 그런 사연이 있었습니다.